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유감스럽게도 평화롭게 해독만 돌리는 영상입니다. 쓸데없이 이딴 건 왜 올리냐고요? 이렇게 평화로운 영상을 꼭 찍어보... 18. 이거 브금이 왜 이래. 오늘은 어그로 커버 없는 평화로운 영상이란 말이다. 이렇게 된 이상 어그로가 뭔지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뭐요, 원래 처음 보세요? 바카야로 꿈마상 와타시와 피스게임 플레이 원한다 됐어요. 너 때문에 저도 나가리 됐어. 제가 원래 솔플은 남타충이지만 공구님이 조금만 시간을 끌어 자일 시간만 벌어주신다면 앞으로 남 탓 없이 회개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아끼는 플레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18 지금 저한테 복귀를 준수하라고 훈수하신 건가요? 꿈마님은 제 자석가시 훔치셨네요. 누굴 진짜 호구조수로 보시는 건가요? 그래요, 기왕 훔치신 거 아낌없이 드리려고 기절은 서비스로 넣어드렸습니다. 아, 18 지금 스펠도 안 썼고 벌레 끝나서 뒤지게 쫓아오시는 건가요? 좋습니다. 들어오세요. 좌우로 45cm 비대칭으로 찢어드리겠습니다. 방금 플래시는 맞으라고 쓰신 건가요? 아님 황금 방귀 보여주시려고 쓰신 건가요? 그럼 풀각으론 당신이 얻을 수 있는 건 기절뿐입니다.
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.
기계마냥 스위치 껐다 켰다 하면서 바꾸는 게 참으로 킹받네요. 내가 다구리 당해서 뒤져준 거지 1대1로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따라오시는 건가요? 샤키벌레님 이쪽에 군용부터 뚫고서 힐부터 해주시기 바랍니다. 해독이 우선이 우와, 18 깜짝이야. 에라 모르겠다. 무빙. 아까 못 드렸던 1+1 기절 서비스입니다. 시부럴 여기가 무슨 중국집도 아니고 줄줄이 단무지만 3개인 건가요? 자동 추적 족같구만. 빨리 포탈 받고 힐이나 받아야지.
어?
포탈 취소를 안하고 그걸 죽다니 참 답답하네요. 기생신도 바로 옆에서 받은 게 잘못이라고요. 여러분 제가 누군지 혹시 잊으셨나요?
설마 탐사원이 있는데 동시에 두 명을 안 치시겠다는 건가요? 제가 드린 서비스가 아직 부족하셨나 보네요, 호객님. 보세요, 저를 무시하고 드니까 북탈이나 당하시잖아요. 기어댕기지 말고 자일이나 처하실 것이지. 어서 일어나요, 샤키벌레님. 우와, 니게룽다요. 저또 빤스런데스. 잘 있으라요, 샤키벌레 先輩. 근데 시부를 전부 다 노란 단무지인데 도대체 구출은 누가 가는 거야? 꿈마는 이래서 참 족같은 것 같습니다. 18 될 대로 되라. 해독기나 잡으러 가야지. 18 진짜 저를 더 이상 자극하시면 내일 아침 식사는 예수님과 겸상하시게 될 겁니다, 감시자님. 18 이럴 줄 알았지. 1대1로는 절대 안 된다는 걸 아까의 데이트로 깨닫지 못하신 겁니까, 감시자님? 제 꿈이 일재원이지만 그건 현실에서지 온라인은 아니란 말. 18 이게 왜 맞아, 족같구만. 공구님 지드래곤처럼 빵야빵야를 하든 법규를 날리든 뭐든 좀 해보세요. 이거 안 지면 저희 다 뒤집니다. 제가 뭐든 해보라고 했지만 뒤지시라는 말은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요, 공구님. 감시자님 내가 포맷되셨나요? 이걸 또 한눈 팔아 북탈시켜준다고요? 공구님 총 쏴준 건 고마운데 꼭 그 거리에서 쐈어야 했나요? 18 한 놈 기절시키면 딴 놈이 쫓아오네. 이거나 먹고 좀 꺼져주시기 바랍니다. 공구님이나 잡수고 끝낼 것이지 꼭 저까지 잡으시려 하다니 님이 무슨 옆집 맥이라도 되시는 줄 아시나요? 아, 18 졸라게 무섭네. 맞다, 이거 원래 공포게임이었지. 나 죽는다. 공돌이님 빨리 기계 끌고 와요. 샤키벌레님 와서 개구멍이라도 좀 뚫으세요. 나 뒤지면 니들 무승부야. 나 기생에 뒤졌다 이놈들아. 잘 빠졌어. 누구라도 좋으니 이기고 싶으면 빨리 내 등짝 꿰매러 와라 이 녀석들아. 이 시그널은 너에게 타키를.
경찰서죠. 연인 살인 사건 나 빨리 와! 미친 시작해야 될 거 아니야. 빨리 와 이 새끼야! 왔어! 야 왔어! 빨리 와 이 개새끼야! 왔어!
우와, 저또 하야쿠다스. 아래가 축축한 것 보니 아무래도 집인 것 같네요. 팬티 갈아입기 전에 할 건 해야겠지요. 안기모찌.